과식만 하지 말아라.
음.
과식은 뭐야? 욕심을 버려라.
음.
그러면 매사에 순조롭고 술술술술 물 흐르듯이 풀려서 좋은 기운과 아주 상승의 곡선을 만끽할 수 있는.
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 또 촬영하는 곳이 새로운 곳인데 어떤 곳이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는 저의 개인적인 산제당이고요.
음.
신도님 위해서 와서 촛불 발원해드리고 답답한 부분들 기도는 해드리고 소원은 꼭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정말로 제가 해봤지만.
음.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저 지혜를 달라고 어, 기도를 하는 곳입니다.
음. 아, 너무 좋네요. 어쨌든 이 좋은 공간에서 좋은 장소에서 좋은 기운으로 오늘 하반기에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하반기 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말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말은 하나의, 저도 저는 이제 이렇게 말을 많이 접해보진 않았지만은 말도 하나의 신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자, 나쁜 기운들이 밀려오고 나쁜 일이 벌어지려면 말들이 좌불안석을 못합니다. 말의 눈은 정말로 초롱초롱 은초롱 깊은 샘물과 같이 바닥까지 보이는 눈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영혼이 맑기 때문에 항시 건강에 유의하라.
음, 음,
우울증에 조심하거라. 그다음에 공황장애에 조심하거라.
음,
그다음에 마음이 여려요.
음,
말들이 되게 착해요. 그래서 사기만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우리 말띠분들 살아오면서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던 시기라든지 가장 이분들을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까요?
인간의 배신이 많아서 가장 힘들으셨을 것이고요. 또 건강 때문에 눈물을 많이 흘리셨을 것이고요.
음,
또 말띠분이 말띠의 자손을 낳았다면 서로의 의견과 직성의 그 다툼 때문에 자손 때문에도 조금 고통을 받지 않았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조심스럽게.
아, 오케이. 또 우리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 또 좋은 띠 중 하나로 말씀해 주셨는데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 어떤 분을 좀 기대해봐도 좋은 건가요?
어, 지금은 이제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제 시월 달까지는 내가 하늘을 날아서 밑에 모든 재물들이 그 먹이가 있는 그런 해운년이다.
음, 음, 음,
낚아채기만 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내가 맘먹고 뜻먹은 일을 가지고 전진을 하시면 술술술술 풀려나가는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왜냐? 지금 말이 한참 산천을 뛰어놀고 초목을 먹고 살아가는 시기에 지금 비도 적절히 잘 와줘서 가물지가 않잖아요.
음, 음,
그렇다고 보면 또 가문 곳도 있어요. 또 이렇게 요즘에는 그 엘니뇨나 라니뇨 때문에 비가 오는 곳은 많이 오고 안 오는 곳은 안 오는데 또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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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 안 왔는데 이렇게 어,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렇다 보면은 말들이 먹이가 풍부하니 아까 얘기했듯이 모든 부분들이 순조로우면서도 아주 평범하게 가실 수 있는 기운을 갖고 있는데 과식만 하지 말아라.
음, 음, 음,
과식은 뭐야? 욕심을 버려라.
음,
그러면 매사에 순조롭고 술술술술 물 흐르듯이 풀려서 좋은 기운과 아주 상승의 곡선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해, 다 해운, 하반기 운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아, 좋네요. 그럼 지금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 좋다니까 너무 다행인 것 같고, 하반기 우리 말띠분들 가장 기대가 되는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에 좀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지금 말, 이제 지금 다음 달이 이제 얼마, 다음 주가 이제 오월이에요.
음? 네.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달까지.
음. 아.
그럼 하나, 둘, 셋, 넷. 상반기 이제 사월 달이었잖아요.
네네네.
사월 달보다는 뒤로 갈수록 아주 행복한 기운들을 느끼시면서 아주 호재의 기운이 오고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들을 좀 잘 생각하셔서 꾸려나가시면 좋은 그런 노년도 준비하시고 중년도 준비하고 초년도 준비하시리라 저는 생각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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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네요.
대박입니다 또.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네, 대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음, 들판에 노란 벼가 아주 만 평, 십만 평이 노랗게 익었다고 보면 되고요.
음.
사과나무에 사과가 만 평이 주렁주렁 열렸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 아, 너무 좋네요, 선생님.
좋죠.
아, 그리고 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말띠분들 그동안에 아주 더 침체됐고 우울했던 시간들이 좀 있었다 하지만은, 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음.
또 너무 과식하지 말고 욕, 잘 된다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음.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 내가 실패할 것도 성공하니 매사에 조심조심해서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요. 행복한 계묘년 하반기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생년월일을 가지고 오시면 더욱 정확하고 아주 확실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항상 정직한 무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